공삼이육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엘지유플러스입니다. 엘지유플러스, 은, 는 모바일과 스마트홈 서비스를 제공하는 consumer 사업과 기업 인프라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엘지헬로비전, 미디어로그 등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함 다양한 콘텐츠를 고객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디지털 정책과 오그램 기술 및 기반의 발전으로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모빌리티 등 비이브이 사업의 미래 성장 동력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음. 이십삼 년 일 분기 모바일 누적 가입자 수는 이천오십오만 오천 명으로 나타남. 기업 개요 대시 이동통신 사업과 전화 및 티피에스, 이비즈, 아이디씨, 회선임대 및 솔루션 등의 사업을 영위, convergence에 최적화된 유무선 통합 서비스 제공 대시 주요 종속기업으로 미디어 콘텐츠 서비스와 엠브이엔오 사업을 영위하는 주, 미디어로그와 유선방송업체인 주, 엘지헬로비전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오그램 홀로그램 콘텐츠 및 초다시점 단말, 대용량 콘텐츠 처리 플랫폼, 초실감 콘텐츠 등을 개발 중으로 오그램 관련 콘텐츠 육성에 주력 중임. 재무 대시 휴대폰 판매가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나 오그램, 아이피티비 가입자 증가 등으로 통신 부문이 성장한 가운데 종속기업 엘지헬로비전의 알뜰폰 판매 및 통신 수익 증가로 전년 수준의 매출 규모 실현 대시 원가구조 개선으로 인건비, 지급수수료 등의 판관비 증가에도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유무형자산 손상차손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휴대폰 판매 회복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나 기가인터넷, 아이피티비, 오그램 가입자 증가 및 기업 인프라 부문의 구독형 서비스 출시, 스마트 모빌리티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열두 시 십일 분 기준 장중 엘지유플러스의 시가총액은 사조 팔천이백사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칠십삼 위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상장 주식수는 사억 삼천육백육십일만 천삼백육십일 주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피이알은 칠 점 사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칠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구 점 삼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칠 점 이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오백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팔천구백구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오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사백칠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천오백팔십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팔 배, 만 팔천구백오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팔 번지 팔백육십이억 원, 구천칠백구십억 원, 만 팔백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 번지 칠백팔십일억 원, 칠천이백사십이억 원, 육천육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삼십사 번지 공삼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이백이십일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칠십이 점 칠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오공 마이너스 영 점 삼.